관세음보살. 국내외 유튜브 불교대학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오직 바른 법만을 불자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들께서는 자부심을 가지셔도 좋습니다. 주위에 구독 권선 좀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가 만들어서 제시하는 한자성어는 공부무극입니다. 공부에는 다함이 없다. 여기서 말하는 공부는 마음공부, 경전공부 등입니다. 공부에는 다함이 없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은 단문단답 시간입니다. 집중해서 좀 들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백중기도를 여러 절에 올려도 좋은지요? 입재와 회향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여러 절에 올려도 좋습니다. 회향은 백중날 음력 7월 보름으로 정해져 있으니 그날은 가장 마음에 끌리는 절로 가시면 됩니다. 입재는 날짜가 절마다 다 다르니 다 참석하셔도 되고 못 가는 절은 백중기도 중에 언제 한번 가셔도 됩니다. 제가 이미 법문한 왜 백중천도제가 중요한가, 이 부분을 꼭 좀 찾아서 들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남편이 성질이 포악합니다. 특히 생일날이 돌아오면 미쳐 날뛰니 지옥이 따로 없습니다. 그럴수록 업장소멸 기도 부지런히 하셔야 합니다. 금강경 하루 7독 이상 꼭 하시고 해원결지는 옴삼다라 가닥사바를 하루 21번 이상 외우십시오. 혹시 기도방이 따로 있다면 기도방에서 기도하실 때 남편이 자는 방 쪽으로 향해서 108배 또는 33번 절하십시오. 세 번째 질문입니다. 부모님 제삿날을 그 날짜 지난 후도 되나요? 묘제도 제사 며칠 후 편리한 날 지내도 되나요? 부모 제사나 묘제를 당일 지내기 어려우시면 제삿날 앞쪽으로 당겨서 하십시오. 제삿날 지나서 하게 되는 경우는 영가로 하여금 기다리다 지치게 만드는 일이 됩니다. 당겨서 보름 안쪽으로 하시면 됩니다.
예, 네 번째 질문입니다. 광명사를 만들어 시부모님 산소에 뿌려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광명사를 만드는지 궁금합니다. 예, 계곡에 가서 깨끗한 모래를 적당량 채취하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봉지에 잘 담아서 기도하실 때 앞에 두고 광명진언을 하루 108번씩 7일간 외우면 됩니다. 이것을 가지고 산소에 가서 역시 광명진언 외우면서 골고루 뿌리시면 됩니다. 제가 이미 법문한 광명진언에 대하여 이 부분을 꼭 좀 찾아서 들으시길 바랍니다. 예, 검색창에서 광명진언에 대하여 이렇게 치면 됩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90 노모가 정신이 쇠약해 있습니다. 어떤 기도를 해드려야 할지요? 예, 노모가 들을 수 있도록 관세음보살 정근을 자주자주 들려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염주도 손에 지켜주시고 늘 부처님을 생각하라고 독려하십시오. 노모로서는 지금이 정말 기도할 때입니다. 물론 자식이 기도해 드리는 것은 당연합니다. 예, 제가 이미 법문한 관세음보살 다섯 자의 신통, 이걸 꼭 좀 찾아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금강경 독송 들으면서 금강경 일자일배 사경하고 있습니다. 일자일배의 기원은 언제부터인가요? 예, 수행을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지금대로 독송 듣고 사경하시면서 절하면 일석삼조로 하는 것인데, 실제 기도 효과는 서로서로 시너지 효과를 나타내면서 20, 30배로 커질 것입니다. 열심히 하시길 바랍니다. 한자 쓰고 한 번 절하는 일자일배의 기원을 물으셨는데, 이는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시고 200년쯤 뒤에 아쇼카왕 3차 결집 때 경전이 문자화되면서 생긴 수행 전통입니다. 네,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허리 협착증 때문에 참회 기도를 중단해야 할 것 같습니다. 경전 독송이나 사경도 좀 줄이면 안 될까요? 예, 몸 상태가 그러시니 허리를 서는 수행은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대신에 아주 편안한 자세를 취하셔서 유튜브 틀어놓고 금강경, 관음정근 대다라니 많이 들으십시오. 의자에 앉아서 하셔도 됩니다. 집중력 있게 하시는 게 관건입니다. 예, 여덟 번째 질문입니다. 눈으로 보고 귀로 들으면서 입으로 소리내어 독송을 하는데도 중간중간 생각이 다른 곳으로 가곤 합니다. 이런 현상은 왜일까요?
예, 극히 정상입니다. 문제는 그렇다고 해서 그것을 그냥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정신이 흩어지네 하면서 그것을 알아차리고는 곧장 독송으로 돌아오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 수련이 많이 되면 나중에는 괜찮아집니다. 예, 아홉 번째 질문입니다. 법성게 사경을 검정색 펜 아닌 빨간 펜으로 꼭 해야 한다는데 맞는 말인가요? 예, 사경하실 때 펜 색깔은 크게 관계가 없습니다. 예, 제가 이미 법문한 법성게에 무량공덕이 있다. 예, 이 부분을 찾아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10번째 질문입니다. 금강경 끝날 때 마하반야 바라밀 대신에 나무 석가모니 불로 끝내도 되는지요? 예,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만 마하반야 바라밀을 하는 것은 오래된 관례이기도 하고 지혜를 얻고 보살행을 하겠다는 뜻이 담겨져 있으니 마하반야 바라밀로 하는 게 좋겠습니다. 예, 11번째 질문입니다. 4시 반에 예불을 해오고 있는데 유튜브 BUD에서 하는 5시에 예불을 맞춰야 할까요? 예, 비록 인터넷이지만 대중들과 함께 하는 것이 좋습니다. 4시 반에서 5시 사이에는 예불 전이라도 경전 독송 또는 사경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5시 땡 치면 BUD 예불과 함께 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12번째 질문입니다. 평생위표를 올리면 어느 절에서는 기제산날 대신에 중양절 구구절에 축원해 주신다는데 어느 쪽이 좋은지요? 예, 아무래도 기제산날 축원해 드리는 게 더 좋습니다. 그리고 감포도량에 모셨다가 서울도량으로 평생위표를 옮겨도 되느냐고 하셨는데, 예, 그것은 한 도량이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13번째 질문입니다. 달력에 올린 대성자모 관세음보살님을 모시고 기도를 했는데 5월 29일 점안식 전이었는데 부처님 영험이 덜한 것은 아닌가요? 예, 처음 법당에 모실 때 1차로 점안식을 하였으므로 달력 사진으로 기도하셔도 관세음보살님의 법력에는 아무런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달력에 모셔진 사진으로 거듭 별도의 점안식을 하였으므로 백호가 있고 없고는 큰 관계가 없습니다. 예, 지금 하시는 대로 믿음을 가지고 열심히 정진하시길 바랍니다. 예, 14번째 질문입니다. 친정연가와 시댁연가를 나누어 적으라고 하는데 왜 그런 것인가요?
예, 친정영가와 시댁영가는 원칙적으로 분리하는 것이 옳습니다. 친정영가는 딸 이름으로 복이 서시고 시댁영가는 남편 이름으로 복이 서십시오. 이해가 되시지요? 예, 제가 이미 법문한 어떤 영가를 챙겨야 하나, 예, 이 법문을 찾아서 들으시길 바랍니다. 예, 15번째 질문입니다. 금강경 사경은 백중에 올린 영가수만큼 해야 하나요? 아니면 한 권 사경에서 모든 영가님들 이름을 다 같이 올려도 되나요? 예, 만일 할 수 있다면 영가 한 분당 금강경 한 권 사경해서 그 사경집 앞이나 뒤에 영가 이름 쓰면 좋습니다. 만일 바쁘고 사정이 여의치 않으면 차선책으로 한 권이라도 사경해서 전체 영가 이름을 사경집 앞이나 뒤에 쓰시길 바랍니다. 각 영가 몫으로 경전 사경을 꼭 하고 싶은데 금강경이 너무 길어서 안 되겠으면 상대적으로 짧은 반야심경이나 대다라니로 영가 앞앞이 몫으로 사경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반야심경 대다라니 앞 뒤쪽에 영가 한 분 한 분을 올리면 됩니다. 예, 제가 이미 법문한 망자는 후손의 정성을 다한다. 망자는 후손의 정성을 다한다. 이 부분을 꼭 찾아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16번째 질문입니다. 스님, 오늘의 마음 공부가 좋아 주위에 많이 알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불교대학 어디에서 찾아볼 수 있나요? 예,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 상단에 커뮤니티를 눌러서 보시면 됩니다. 매일 아침 5시 30분에 우학스님의 새 메시지와 사진이 업로드 됩니다. 17번째 질문입니다. 작명과 개명에 대해서 알고 싶습니다. 예, 저희 답변입니다. 제가 이미 법문한 우학스님 작명 개명에 대하여 이 영상물을 꼭 찾아 들으시길 바랍니다. 예, 저는 운명을 보거나 점치는 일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정통 성명학에 입각해서 작명 개명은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름 짓는 것은 누가 해도 해야 하기 때문에 제 나름 신경을 씁니다. 예, 그래서 믿음을 가지고 작명 개명을 신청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단문단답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간단한 공지사항을 말씀드립니다. 예, 백중 49일 기도 중입니다.
다른 것보다도 금강경 독송, 사경 좀 부지런히 하시길 바랍니다. 부처님 가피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에 백중기도를 붙이신 분들은 유튜브 BOD로 매제마다 생방송을 들으시면서 동참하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저희 절에 제를 안 붙이셨더라도 같이 동참하시면 그것도 큰 기도가 됩니다. 그리고 법문은 매제마다 이루어지는 법문은 그 다음 날 유튜브 불교대학과 BOD 나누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기거하고 있는 세계명상센터 무일선원 뜨락에는 지금 보리수 열매가 알알이 익어가고 있습니다. 가끔씩이라도 오셔서 부처님 친견하시고 보리수 밑에 앉았다 가시길 바랍니다. 예, 큰 기운을 받을 것입니다. 예, 항상 건강하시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